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깨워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희가 시편 팔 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팔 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펴셨으면 저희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홀수절, 여러분들이 짝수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계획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젊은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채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거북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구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 팔 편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팔 편을 읽었는데 마음이 어떠신가요? 이렇게 막 너무 좋고 감사하고 뭐 그런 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이게 시를 지어놔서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나요? 참 많이 고민했습니다. 이 시편 팔 편이 무슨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싶으신 걸까? 도대체 이 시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찬양할까? 시편 팔 편이 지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 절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로 시작하고요. 제일 마지막 절에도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뭘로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다는 것으로 시작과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 가운데 보면, 제일 가운데 보면 뭐라고 질문합니까? 사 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다 합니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런 생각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나는 누구인가? 뭐 철학자들만 한 질문이 아니라 우리가 한 번쯤은 그런 질문을 다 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인간은 이성적인 동물입니다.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죠. 생각하는 동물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인간은 또 사회적 동물이라고 얘기합니다. 함께 모여서 살죠. 어, 알버트 까뮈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인간은 일평생 가치 없는 노동으로 지옥에서 산꼭대기로 돌을 밀고 올라가면 그게 다시 내려오는 그냥 삶을 깎아먹는 존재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유튜브에서 어, 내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 알아라라는 자존감, 자기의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뭐 거울을 보고 하든지 뭘 하든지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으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근거가 없어요. 그냥 내 속에서 찾아내랍니다. 못 찾으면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제 시편 이 팔 편을 기록한 기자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를 어디서 찾아내냐 하면 하나님에게서 찾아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가 여기에 나오진 않지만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를 하나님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원래 흙이었는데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고 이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그러한 이 시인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 절을 다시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 주라고 얘기하는데 그 주가 뭐냐면 우리한테는 잘 이렇게 와닿지 않지만 나의 주인, 나의 왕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여호와 우리 왕, 우리 하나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정말 아름답습니다. 주의 영광은 하늘을 가득 덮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 시인에게는 뭐가 보이느냐면 사람이 무엇이 관대라는 질문을 할 때 하나님이 온 땅에 온 하늘에 가득 채워져 있어요. 하나님. 그걸 이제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이 절에 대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설명합니다. 어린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는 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주의 대적들이 있죠. 원수들이 있죠. 보복자들이 있습니다. 항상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잠잠하게 만드시냐면 어린 아이와 젖먹이들을 통해서 잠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 말이 돼요. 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을 강하게 만드셔서 이 권능, 이 원수들과 대적, 주의 대적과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말이 되는데, 젖먹이들과 어린 아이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셨대요. 그러니까 이 젖먹이와 어린 아이들은 여전히 젖먹이와 어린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입으로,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정하는 그것으로, 그들의 고백으로 하나님이 권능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권능을 세우셔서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꽉 누르셨다 하면 속이 시원할 텐데, 지금 아, 너무 멋있는 게요, 잠잠하게 하셨대요. 그 원수들과 보복자들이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것을 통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잠잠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누구예요? 그렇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인은 또다시 그의 눈을 들어서 하늘을 봅니다. 삼 절에 보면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낮에는요, 환하고 만물이 보이기 때문에 하늘에 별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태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느낄 수 있지만 시인은 특별히 하나님의 이 어마어마한 창조를 언제 느끼냐면 밤에 하늘에 달이 떠 있고 별이 떠 있어요. 근데 쫙 펼쳐진 별과 하늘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나하나 손가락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밤하늘의 별을 언제 보셨나요? 밤하늘의 별을 보고 세셨는데 몇 개나 있던가요? 그 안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크신 분이신가가 쫙 기록되어 있는데 그거를 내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밤하늘의 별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이 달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경험한 사람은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과 무엇을 대조하냐면 인간이 무엇이길래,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아십니까? 이 저희는 지금 미국이라는 땅덩어리에 살고 있고요. 미국 중에서도 저 끝에 있는 Florida라는 주에 살고 있고요. 이 Florida에서도 올랜도에 살고 있는데 올랜도의 인구가 얼마나 많죠? 정말 많습니다. 땅덩어리도 크고 정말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나예요. 그 넓은 우주에 하나 서 있는 존재가 나예요. 그런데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십니까? 와, 이 시인이 생각해 보니까 그 넓은 우주에 내가 덩그러니 서 있는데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 넓은 우주를 창조하시고 바쁘시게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시면 하시지만 동시에 아무런 가치 없는 그냥 있는 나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돌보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침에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도 생각하셔야 되지만 뭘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어떤 존재일지 모르지만 어쩌면 이 우주를 봤을 때 그 큰 우주 속에서 이 지구에서 이 땅덩어리에서 나는 요만큼 정말 티끌과도 같은 존재로 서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는 분이고 나를 생각하시는 분이고 나를 돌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우리가 뭐 하고 있냐면 숨 쉬고 활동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감사한데 이 시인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라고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 절에 나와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예전 성경에는 그를 천사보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하나님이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기도가 끝나고 집에 가셔서 집에서 거울을 보시면 이제 거울 속에서 누가 비춰져야 돼요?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내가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게 아담이고요. 그 아담의 자손들에게서 반드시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창조한 그 온 우주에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창조한 것이 바로 나라는 걸 이제 깨닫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소중해요? 여러분, 가치는요, 나 혼자 부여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부여해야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나의 가치는 누가 부여했냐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부여하셨고요. 온 우주가 인정하는 그런 가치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신 다음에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뭔가 위임하시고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 육 절에 보니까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이 얘기는 특별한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로 다스리게 하자라고 창세기에 말씀하신 그 얘기를 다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이 뭐냐면 만물을 다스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스리면 군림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으로의 섬김입니다. 하나님은요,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을, 이 방송을 보고 계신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창조하셨고요, 영화와 관을 씌우셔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존재로 삼으셨습니다. 세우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지금 내가 능력이 있어서 다스리는 그 권세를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흙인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시고 관을 씌우셔서 다스리는 존재가 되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 힘이 나한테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죠. 그러면 내가 계속해서 그렇게 다스리는 존재가 되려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 해야만 내가 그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뒤에 하나님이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나만 덜렁 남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여우가 사자를 만나가지고 사자가 잡아먹겠다고 그러니까 내가 동물의 이 동물 중에 제일 왕인 건 모르냐고 사자를 설득해서 이제 사자를 사자에게 내가 얼마나 동물 중에 무서운 걸 보여주겠다 그러고 사자를 뒤에 데리고 이제 숲을 지나가죠. 정글을 지나갑니다. 그랬더니 이 동물들이 여우를 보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누구를 보고 도망가요? 사자를 보고 도망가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여우가 혼자 착각을 해서 사자가 없이 혼자 갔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하나님과 함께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인간은 무엇인가? 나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하다가 이 시인은요, 뭘 깨닫냐 하면, 하나님, 나라는 존재가 나로부터 시작되면 별게 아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면 그 능력 있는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는 이 땅의 통치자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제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는데 소와 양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다스리고 지키고 보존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를 그렇게 마치는 게 아니라 다시 구 절에 하나님으로 끝을 맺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나의 존재는요, 내게 있는 게 아니라 나를 창조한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존재와 나의 능력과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과 존귀로 관씌우시고 만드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우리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제 시편 팔 편을 보니까 정말 아름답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통해서 나를 바라보게 되는 그 시인의 마음이 제게도 보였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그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정말 인간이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돌보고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시는지요. 정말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 그 이름이 귀하고 소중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그 능력 있는 하나님을 인하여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도록 명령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물을 대하고 또 우리의 이웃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가 이 아침 정말 우리의 마음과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을 더 함께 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을 깨닫게 하시며 주님과 더 깊어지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